천구백구십팔 년 첫 뱃길을 열어 크루즈 카페리의 새 시대를 연 국내 대표 복합 해상운송기업인 씨월드고속훼리가 창립 이십오 주년을 맞아 기념식을 진행했습니다. 목포지역 시민과 기관단체장, 고객사 관계자와 임직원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한 기념식에서 씨월드고속훼리 이혁영 회장은 오늘의 이 시간이 있게 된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었고 그 안에서 모두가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이라며 하나님과 수고한 임직원 그리고 고객과 협력사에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또한 이종훈 총괄사장은 백 년을 향한 새로운 항해, 우리를 새롭게, 사람을 빛나게, 세상을 아름답게란 슬로건 아래 씨월드고속훼리가 펼쳐갈 새로운 백 년의 다양한 비전을 공유하고 고객과 고객사의 동반 성장을 통한 미래 개척을 다짐했습니다. 특별히 이날 기념식에서는 오는 시월 십삼일부터 열리는 제백사 회 전국체육대회와 전국장애인체육대회 성공 개최를 위해 목포시에 오천만 원을 기부하고 모든 운행 선박 내 홍보물 게시 등 다각적인 협력도 약속했습니다. 국내 대표 복합 해상운송기업인 씨월드 고속훼리는 목포와 진도, 우수영 등에서 제주를 향하는 다양한 항로를 개척해 이십 년 연속 제주 기점 수속률 일 위, 선박사고 제로, 연안여객선 고객만족도 평가 최우수상 사 회 수상과 최우수 선박 최대 수상, 그리고 세계 삼 대 조선 해운 전문지 영국 리나의 올해 선박에도 선정되는 등 새로운 도전과 고객의 만족과 신뢰를 위한 끊임없는 노력으로 발전을 거듭해오고 있습니다. 또 사회공헌을 통한 ESG 경영 강화에도 힘쓰고 있는 씨월드 고속훼리는 연탄 나눔 행사와 소외된 이웃 초청 만찬 음악회, 범죄 피해자 지원, 복지단체 기부 외에도 우크라이나 전쟁 피난민과 고려인 초청 제주 여행 지원 등 지역사회를 위한 다양한 활동도 펼치고 있습니다.